일 장 음양오행과 물리학의 기본 원리. 당신은 아마도 음양오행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는 중국 전통 철학에서 우주의 모든 것이 음과 양, 그리고 다섯 가지 기본 요소 금, 수, 목, 화, 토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영화 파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겁나 험한 게, 겁나 험한 게.
하지만 현대 물리학의 관점에서 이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음양오행의 개념부터 살펴봅시다. 음양은 대립적이면서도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밤과 낮, 추위와 더위처럼 말이죠. 물리학에서는 이러한 개념을 대칭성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대칭성은 물리학의 근본적인 원리 중 하나로 어떤 조건에서도 물리 법칙이 변하지 않는 성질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지구의 어느 곳에서나 중력의 법칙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음양오행에서는 다섯 가지 요소가 서로를 생성하고 서로를 극복하며 변화를 일으킨다고 봅니다. 이는 물리학에서 볼 수 있는 에너지와 물질의 변환 원리와 유사한 개념입니다. 에너지는 형태를 바꿀 수 있지만 소멸되거나 새로 생기지 않습니다. 이는 오행에서 물이 나무를 키우고 상생, 물이 불을 끄는 상극관계와 비슷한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영화 파묘에서는 이러한 음양오행의 원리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 전부 다 알 거야. 묘 하나 잘못 건들면 어떻게 되는?
예를 들어 뱀이 등장하는 장면에서는 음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이는 주변 환경과 인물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물리학적 관점에서 뱀이 나타내는 음의 기운은 어떤 에너지의 형태로 해석될 수 있을까요? 아마도 그것은 주변 환경의 미묘한 변화를 일으키는 에너지의 흐름으로 볼 수 있겠죠. 이후 쏟아지는 폭우는 이러한 급작스러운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처럼 음양오행과 물리학의 기본 원리를 비교해보면 우리는 자연현상을 이해하는 데 있어 다양한 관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지식과 현대과학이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넓히고 자연의 법칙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파묘를 보면서 우리는 단지 영화의 이야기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은 원리들이 어떻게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 있는지도 생각하게 됩니다. 이는 곧 영화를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 대한 새로운
절대 사람이 누워있을 자리가 아니야.
딱 보니 옆바람.
시각을 제공해주는 것이죠. 이 장 영화 속 풍수지리학적 상징과 물리학적 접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다양한 에너지와 원리가 작용하는 공간입니다. 영화 파묘를 관통하는 풍수지리학적 상징과 요소들이 현대 물리학의 관점에서 어떻게 재해석될 수 있는지 이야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영화 속에 등장하는 뱀과 오니는 단순한 전통적 상징이나 민속학적 요소를 넘어서 현대 물리학에서 중요한 개념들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탐구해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입니다.
또한 누레온나와 쇠말뚝의 의미를 물리학적 관점에서 재조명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연현상과 인간 사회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먼저 뱀이라는 존재는 변화와 재생의 상징으로 여겨지곤 합니다. 뱀이 허물을 벗는 과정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진화하는 우주의 모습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물질의 상태가 관측에 의해 결정된다는 개념과도 연결됩니다. 뱀이 새로운 삶으로 거듭나는 것처럼 양자 상태는 관측되기 전까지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불확실성과 변화의 연속성을 물리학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오니가 나타내는 것은 물리학에서 말하는 에너지와 물질의 변환입니다.
위아도제 고기 전문이라.
오니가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듯 물질과 에너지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따라 서로 변환될 수 있습니다.
저의 사람 같나죠? 위아도제 고기 전문이라.
오니의 존재가 불가사의하고 신비로운 힘을 상징한다면 물리학은 그러한 힘의 근원과 원리를 탐구하고 설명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레온나는 일종의 경계를 나타내는 존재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경계는 물리학에서 중요한 개념인데 특히 열역학에서는 시스템과 주변 환경 사이의 에너지 교환을 다룹니다. 누레온나가 경계를 지키는 것처럼 물리적 시스템은 외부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에너지의 흐름과 변화를 경험합니다. 쇠말뚝은 지구의 자기장과 관련된 물리학적 현상으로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구 자기장은 지구를 둘러싼 자기적 에너지의 분포를 나타내며 쇠말뚝이 박힌 땅은 이 자기장의 특정 지점에 영향을 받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풍수지리학에서 말하는 기의 흐름과 자연, 환경의 조화를 물리학적으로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쇠말뚝과 같은 강자성 물질이 지구 자기장 내에 위치할 때 이 물질은 자기장에 의해 자기화되고 이는 주변의 자기장 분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풍수지리에서 중요한 요소인 기의 흐름과 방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는 자연 환경과 인간 거주 공간의 조화를 추구합니다. 쇠말뚝과 같은 구조물이 지구 자기장과 상호작용하여 특정 지역의 기 흐름을 조정하거나 변화시킬 수 있다는 가설은 풍수지리의 실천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쇠말뚝을 특정 방향이나 위치에 배치함으로써 긍정적인 에너지 흐름을 촉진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중화시키는 방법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반대의 경우도 가능할 것입니다. 이처럼 영화 파묘 속의 풍수지리학적 요소들은 현대 물리학의 관점에서 새로운 의미와 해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 전부 다 알 거야. 묘 하나 잘.
이는 과학과 전통 지식이 서로 대립되는 것이 아니라 각기 다른 방식으로 자연의 질서와 원리를 탐구하고 이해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삼 장 자연현상과 풍수지리학의 물리학적 연결. 자연의 언어를 해독하다. 자연은 오랫동안 인간의 호기심을 자극해왔습니다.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자연의 신비를 이해하고 그것을 우리 삶에 응용하고자 노력해왔죠. 이러한 맥락에서 풍수지리학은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추구하는 동양의 지혜로 땅의 기운과 형태가 인간의 운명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합니다. 하지만 현대과학, 특히 물리학의 발달로 우리는 자연현상을 이해하는 새로운 차원에 도달했습니다. 그렇다면 자연현상과 풍수지리학 사이의 물리학적 연결고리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한 걸음씩 차근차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풍수지리학에서 말하는 기는 우주와 생명의 근원적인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이 기를 직관적으로 느끼고 해석했을 것입니다. 이는 마치 물리학에서 말하는 에너지와 유사한 개념이죠. 물리학에서 에너지는 우주를 구성하는 기본적인 요소로 모든 자연현상의 원인과 결과를 설명합니다. 풍수지리학이 자연의 기를 감각하고 이를 통해 조화로운 생활 환경을 만들려 한 것처럼 물리학은 자연의 법칙을 수학적 모델로 표현하여 우리가 자연을 이해하고 예측할 수 있게 합니다. 영화 파묘에서 묘지의 위치와 형태가 주요 테마로 다루어집니다.
여기 전부 다 알 거야. 묘 하나 잘못 건들면 어떻게 되는지.
이는 풍수지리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지리 부분에 해당합니다. 지리적 위치가 개인이나 공동체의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개념이죠. 물리학에서는 이러한 지리적 요소를 지구의 자기장, 중력, 지형의 형성과 같은 자연현상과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의 흐름이나 산의 형태는 지역의 기후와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며 이는 결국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절대 사람이 누워있을 자리가 아니야.
또한 영화에서는 특정한 묘지 위치가 주인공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딱 보니 묘바람입니다.
이를 물리학적으로 해석하면 지형과 지질, 구조가 지역의 에너지 흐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절대 사람이 누워있을 자리가 아니야.
지구 내부의 열에너지가 지표면으로 방출되는 방식이나 지하수의 흐름과 같은 자연현상은 사람들이 그 지역에서 느끼는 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지형이 사람의 정신 상태에 미치는 영향을 심리학적, 물리학적 관점에서 분석할 수도 있겠죠. 자연현상과 풍수지리학 사이의 물리학적 연결을 탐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자연을 더 깊이 이해하고 전통 지식과 현대과학이 서로 대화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줍니다. 영화 파묘를 통해 소개된 풍수지리학적 요소들을 물리학적 관점에서 재해석하는 것은 우리가 자연과 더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위아도제 복입 전문이라.
결국 모든 지식은 자연의 언어를 해독하기 위한 인간의 노력의 일부이며 이러한 노력은 우리가 보다 풍요로운 삶을 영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영화 파묘와 같은 예술작품을 통해 전통 지식과 현대과학 사이의 대화를 모색하는 것은 우리에게 자연을 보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합니다.
안에서 뭐가 나왔다고 이 사람아!
이러한 접근은 자연과의 조화로운 공존을 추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영감과 교훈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풍수지리학과 물리학 사이의 대화는 인간이 자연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자신의 위치를 찾는 여정에서 불가결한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은 영화 파묘에 등장하는 풍수지리학적 내용을 현대물리학의 관점에서 재해석해 보았습니다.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다지 무섭지 않은 영화니까 한 번쯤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서 뭐가 나왔다고 이 사람아!
이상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였습니다.